아, 네, 안녕하세요. 일, 일 학번 이지현입니다. 네, 조선대학교 병원 실습에 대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실습의 개요를 그려드린 후에 상세하게 어떤 걸 배웠고 어떤 것을 실습했는지, 그리고 매일 쓰는 일지에 대해 설명해드리고 마지막으로 소감과 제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조선대학교 병원에는 두 개의 약국이 있습니다. 주로 입원 환자에게 필요한 약을 의사나 간호사에게 전달하는 병동약국과 외래 환자에게 약을 투약하는 외래 약국이 있습니다. 어, 병동 약국에서 이 주, 외래 약국에서 이 주간 실습을 하고 약품 관리와 행정 그리고 임상약 파트를 일 주간 실습했습니다. 의약정보실에서 이 주, 항암제와 티피엔 조제실에서 각 일 주씩, 그리고 병동에서 복약지도 파트를 일 주간 실습했습니다. 이렇게 저는 필수 실습 총 십 주를 하였고요. 이론 교육과 함께 실습이 이루어졌습니다. 어, 첫 번째로 외래 약국에서는 에이티씨 기기를 이용한 조제, 그리고 산제와 시럽제제 조제를 실습했고, 또 처방전에 잘못된 것은 없는지 검수해보고 잘못 조제된 약은, 어, 뜯어, 뜯어서 분류하는 업무를 했습니다. 이론 교육으로는 병동별로 특징적인 처방과 특이한 환자의 처방을 보며 왜 이런 처방이 나왔는지 배웠으며, 그리고 medication error, 그러니까 의약품 처방, 조제, 투약 중에 일어나는 오류인 medication error가 무엇이고 어떻게 관리하는지, 또 소아약제 용량 기준에 대해서 교육을 받았습니다. 병동 약국에서는 입원 환자에게 투여할 주사약을 간호사나 의사에게 전달하는데, 어, 처방전을 보고 직접 주사약을 챙기는 업무를 했고요. 또 중환자실 환자 중에서 신독성 약물을 복용하는 환자의 임상병리 결과를 조회해서 신기능을 체크해봤습니다. 이 주 동안 제가 한 백 명 넘게 체크를 했던 것 같고요. 또 투여 기간과 투여 용량을 특별히 확인해야 하는 약물의 경우에는 이렇게 용량도 직접 계산을 해서 제대로 처방이 되었는지 확인했습니다. 또 병동에 비치된 마약이 잘 관리되고 있는지 직접 병동에 올라가서 확인을 해보고, 또 이런 이론 교육으로는 향정, 마약, 백신, 수액, 해독제, 뭐 항생제 등을 교육받았습니다. 어, 의약정보 파트에서는 먼저 의약품 식별 작업을 했습니다. 환자가 입원할 때 입원 전에 복용하는 약물을 병원에 가지고 옵니다. 그러면 의약정보 부서에서 그 약이 어떠한 약인지 이렇게 검색을 해서 의사에게 제공해 줍니다. 정보를. 그러면 의사가 아, 입원하기 전에 이 환자가 어떤 약을 복용했고 또 원내에서는 어떤 약으로 대체할 수 있는지 그 정보를 제공해 줍니다. 이런 업무를 이 주간 했고요. 또 하나는 약물 부작용 평가가 있습니다.
어, 환자가 약물에 의해서 부작용이 생겼다라고 의사나 간호사가 판단을 하면 어, 약물 이상 반응 신고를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펜타닐에 의해서 오심 증상이 나타났다. 뭐 심각하진 않아서 투여를 중지하진 않았다. 이런 식으로 신고를 하면 어, 약사가 환자 진료 기록을 보고 그리고 킴스나 어, 약학정보원, 마이크로메덱스 등의 문헌을 참고해서 과연 이 오심 증상이 펜타닐에 의해서 일어난 게 맞는지 평가를 하고 이렇게 보고서를 작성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조치가 필요하다면 병동에 바로 전화를 걸어서 어, 코멘트를 해줍니다. 네, 이런 보고서를 작성을 했습니다. 약품 관리와 행정 파트에서는 의약품이 병원에 들어와서 나가기까지 전 과정을 배웠습니다. 약제부에서 의약품을 발주하여 입고된 후에 어떻게 보관되는지 전 과정을 배웠고, 마약과 향정의 경우에는 특별히 이중 금고에 보관하고 또 투약할 때 서류를 따로 받습니다. 또 투여한 후에 잔량과 빈 껍질까지 수거해서 폐기하고 또 하루에 네 번씩 재고를 확인하는데 이러한 전 과정을 배우고 재고 확인과 마약 향정 폐기는 직접 해볼 수 있었습니다. 임상약 파트에서는 임상 과정의 전체적인 과정을 배웠는데 특히 임상의약품과 관련 서류가 엄격한 규정 하에 보관되는 것을 보고 배웠습니다. 어, 티피엔 파트입니다. 영양이 불량하거나 식이가 불량, 아, 식이가 불가한 환자에게 영양수액을 처방합니다. 보통 성인에게는 이렇게 시판된 제품을 맞히는데 신생아나 소아의 경우에는 체중이 얼마 안 되고 또 하루하루 체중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렇게 직접 약사가 조제를 합니다. 따라서 티피엔 파트에서는 어, 티피엔을 직접 조제를 해보고 정맥 영양과 수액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어, 엔에스티라고 하는 영양집중지원팀은 의사와 약사, 간호사, 영양사로 구성된 팀인데 영양이, 영양 불량과 관련된 환자에게 어, 집중적으로 영양치료를 제공하는 팀입니다. 어, 엔에스티 파트에서는 영양지원팀의 의의와 약사의 업무에 대해 배웠고 어, 이것은 엔에스티와 관련된 것은 아닌데 엔에스티 담당하시는 약사님이 어, 신생아 중환자실에 일주일에 한 번씩 회진에 참가하셔서 저희도 회진에 직접 참가해 볼 수 있었습니다. 항암제 파트에서는 어, 사진처럼 무균복을 입고 항암제를 직접 조제해 봤으며 어, 항암제 처방이나 조제 과정 중에 발생한 오류를 월별로 통계내는 업무를 직접 해보았습니다. 이론 교육으로는 항암제, 항암제 레지멘, 뭐 항암제 해독제 등을 배웠습니다.
어, 복약지도 파트에서는 병동에 직접 가서 환자에게 복약지도를 했습니다. 어, 환자가 처방받은 모든 약에 대해서 지도를 하는 것이 아니고 어, 특별히 복약지도가 필요한 약물로 지정된 항혈전제, 항응고제, 면역억제제 등에 대해서만 복약지도를 했습니다. 어, 먼저 병실에 올라가기 전에 환자 진료 기록을 열람합니다. 그래서 이 환자가 어떤 질환을 앓고 있고 왜 이 약을 복용하는지, 지금 상태는 어떤지 확인한 후에 약사님과 함께 병실에 올라가서 복약 지도를 했습니다. 또 복약 지도를 한 후에는 이렇게 복약 상담 기록지를 작성합니다. 이때 환자가 잘 이해를 했는지, 특이사항은 없었는지 등을 기록하고, 만약에 약물로 인해서 부작용이 나타났다면 부작용 보고서도 직접 작성해 보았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실습뿐만 아니라 십 주간 한 시간씩 총 다섯 번의 교육을 받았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전문 약사님, 그리고 파트장님, 내과 교수 이렇게 경험이 풍부한 전문가로부터 강의를 들어서 어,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십 주 동안 두 번의 발표를 했고요. 십 분 내외의 발표고 어, 환자 케이스, 약물요법, 논문 리뷰, monograph 중에서 선택해서 발표를 할 수 있는데 발표 준비를 어, preceptor 선생님의 피드백을 받으면서 하기 때문에 많은 공부가 되었습니다. 항상 네 시 반에 일과가 끝나고 이제 다섯 시까지 일지를 씁니다. 어, 오늘 무엇을 했는지, 무엇을 새로 배웠는지 이런 것을 쓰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어, 처방전을 한 가지 선택해서 리뷰를 합니다. 어, 각 약물의 효능과 용법, 용량, 뭐 이상 반응 등을 공부해서 기록을 하면 되는데 어, 제 preceptor 선생님께서 어, 질병의 정의와 치료 가이드라인도 같이 정리하면 좋겠다라고 하셔서 저는 이렇게 먼저 질병과 치료 가이드라인 정리한 후에 이 질병을 앓고 있는 환자를 찾아서 처방 히스토리가 어떠하고 현재 가이드라인 중 어느 단계에 와 있는지까지 공부를 할 수 있었습니다. 네, 소감입니다. 아, 만족스러운 점은 어, 실제 환자 기록을 보면서 공부할 수 있었던 것과 실무 경험이 풍부한 약사님들께 배울 수 있었던 것이 있었고요. 또 일지를 쓰면서 하루에 최소 한 가지 이상의 질병을 공부하고 또 하루 매일매일 preceptor 선생님께서 추가적으로 코멘트를 해주신 것이 특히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그리고 임상시험을 시, 시행하는 병원이기 때문에 임상시험에 대해 상세히 배울 수 있어서 좋았고, 또 약사가 일부 병동 회진에 참여하는 병원이기 때문에 회진에 들어가 볼 수 있었던 점이 특히 좋았습니다. 어, 참고로 조선대 병원은 신생아 중환자실과 중환자실 그리고 신장외과에 약사님이 일주일에 한 번씩 들어가서 회진을 같이 도시고요.
어, 회진에 참여하면서 느꼈던 점은 어, 약사의 직능을 넓히고 있는 약사님들을 직접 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조직 생활을 네, 어느 정도 경험해 볼 수 있어서 네, 유익했던 것 같습니다. 불만족스러웠던 점은 어, 약국이 좁아서 어, 좀 불편했습니다. 프리셉터 선생님께 일지를 검사 받을 때 어, 빈자리를 찾아서 그쪽으로 이게 선생님이랑 가서 이십, 삼십 분 동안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좀 불편했고요. 또 여기도 물론 단순 업무를 많이 합니다. 뭐 약을 깐다거나 뭐 수십 장의 처방전 사인을 한다거나 하는데 어, 하지만 이 또한 약사의 업무이기 때문에 왜 이 일을 하는지 먼저 설명을 해주시는 경우에는 괜찮았는데 아주 가끔 그 설명 없이 일단 일을 시키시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런 경우에는 저와 또 동기들의 불만이 조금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 저희 제언인데요. 어, 후배님들을 위한 건데 어, 일지의 마지막에 처방전 리뷰를 하나씩 쓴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이때 외래 진료 시간표를 이용하면 도움이 되더라고요. 어, 저는 이렇게 일지를 쓰기 전에 오늘 공부하고 싶은 병을 선택을 합니다. 아, 오늘은 크론병을 공부해야겠다. 그러면 이제 내일은 그 옆에 있는 같은 계열 질환인 궤양성 대장염 공부를 하는 식으로 해서 어, 십 주 동안 가능하면 다양한 질병을 공부하려고 했고요. 어, 후배님들께서도 병원에 가시면 어, 외래 진료 시간표를 챙겨서 가이드 삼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은 제 아이디어는 아니고 프리셉터 선생님께서 어, 주셨던 팁이고요. 어, 제 발표가 앞으로 실습이 개선되는데 또 후배님들이 실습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어, 이렇게 의미 있는 실습을 할 수 있게 여건 마련해주신 교수님과 애써주신 약사님들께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음,